투병중인 하루 점심시중을 들고 있습니다. 이틀 전에 높은 데서 떨어졌는지 다리를 삐어서 절둑절둑 잘 걷지를 못해요. 뭐 삔 거나든가 뭐 이런 건 딱히 치료법이 없답니다. 진통제 정도 준다니까 그냥 개기는 수밖에 없습니다. 잘 먹이고 잘 쉬고. 야, 씨, 황제 고양이구만. 근데 화장실 갈 때 보면 참 변기냥인데 얘가 변기에 못 올라가서 이렇게 나오지마 나오지마. 제 옆에 있는 박스는 얘 별장입니다. 집이 아니고. 얘 그렇게 이렇게 가난하게 살진 않아요. 네, 새끼. 한번 걸어봐. 하루야. 자, 하루야 걸어봐. 좀 나아진 것 같다. 왼쪽 뒷다리. 하루야 걸어봐. 아이고야.